형님들, 박명수 씨가 라디오에서 한 건 또 했네요. 청취자가 시아버지, 남편, 아들까지 전부 가발 쓴다, 이런 사연 보냈는데 그거 듣고 박명수 씨가 갑자기 급발진. 이거 대통령님이 해결해야 돼요. 머리카락 빠져서 국민 1,000만 명의 숙제라고요. 아니 진짜라고요. 그리고 명언 터짐. AI가 화성 가는 시대에 머리카락 하나 못 심어요? 이게 나라냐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예전에 공약했었다네요. 제20대 대선 때 더불어민주당 후보였던 이재명 대통령, 탈모 치료약 건강보험 적용 확대와 중증 탈모 치료를 위한 모발이식 건강보험 적용 확대 검토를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었다는 사실. 그때 유튜브에서 이재명 후보자는 홍보 영상에서 이재명을 뽑는다고요? No. 이재명은 심는 겁니다라고 말해 화제가 되기도 함. 이 말 하셨단 말이에요, 전설임. 근데 이번엔 공약에서 빠졌대요. 그래서 버럭 박명수 씨가 또 소리쳤어요. 이거 해결해주면 진짜 전국민이 머리 감고 대통령 찬양합니다 라고요. 형님들, 여기서 포인트는 형님도 지금 머리카락 고민 많으시지요? 우리 진심 공감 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 좀 눌러주세요. 머리카락 심는 거 의료보험 적용받는 날까지 쭉 한번 노력해보게요. 오늘도 머리 빠지게 고민하지 마시고 럭키비키 하세요.